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무랄제 등린이 이번 주 이번에 올리는 거 아산 황산 겨울 장 겨울에 찍은 건데 이제 올리네요. 출발 한번 해봅니다. 아, 요즘 좀 바빴어요. 코스는 이제 아산 갱티고개라는 데서 시작하는데 표지판을 찾아야 돼요. 예. 이제 길에서 모이고 이제 갱티고개라는 데서 조그만 공터가 있어요. 거기서 이제 시작해야죠. 딱 지금 보이는 봉처럼 도로변에 등산로 입구라고 딱 써있어요. 일 점 몇, 몇 킬로미터 써있죠? 이게 시작이에요. 이 시작. 일로 진입하는 거예요. 그리고 좀 중간 가다가 이제 갱티고개라는 데가 삼백삼십 몇 미터 남았다 이렇게 알려주고 이렇게 시작을 해요. 올라가는 길에 이정표도 찍은 거고요. 가는, 가는, 가는 길에 이제, 이제 우리 새벽 산행이니까 이렇게 후레쉬 그때까지 헤드라이트 다 이렇게 비치고 가고 있었고 빨리빨리 나갑니다. 저희, 어, 무랄체 리본, 리본 매주 주말 산행 또 뭐 이게 시작 계속 하고 있고요. 음, 어느 정도 올라가니까 이제 정상까지 일 점 이 킬로미터 남았다고. 황산은 거의 사진 위주로 했어. 사진 위주로. 동영상도 있는데 안 보여가지고 그냥 동영상 다 뺐어요. 이렇게 어, 산, 산행, 산행 오름길 이렇게 올라가게 돼 있어요. 이렇게 시작, 시작. 가다 보면은 광덕산 방향, 도감산 뭐 도망산 이런 방향 여러 가지 코스로 이렇게 나눠져 있다. 예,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리고, 어, 황산 정상까지 일 점 일 킬로미터 남았고 도망산 육백 미터. 도망산은 뭐 너무 해발이 낮은지 이제 가보진 않았으니까. 정상까지 더 올라간 정상까지 사백육십칠 미터. 코스가 짧아요. 코스가 되게 짧았어요. 많이 짧았어요. 그래도 운동은 됐어요. 가다 보면 또 도감산, 황산 이렇게, 아, 누가 찍었니? 사진 더럽게 못 찍었다. 내가 찍은 거지. 저희 팬님들 이때 한 몇 명 간 거야? 여섯 명, 일곱 명 갔나? 한 번 나오시고 두 번째 나오신 분은 꾸준히 나오고 계세요. 이제 정상 다 올라오면은 또 여러 가지 갈라지는 또 그런 게 이정표가 있죠. 여러 코스 갈라지는, 네, 이런 게 있어요. 내가 제일 마지막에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찍, 찍힌 거예요. 딱 옆에 보면 텐트 있죠? 백패킹도 가능한데요. 한번 잡았어요. 입 돌아가는 줄 알았어요. 아무런 준비를 안 해갖고 와가지고. 이 위에도 이제 정상에도 무랄제 등린이 한번 달아주고.
그리고 또 하나, 어, 전망이 지금 보는 것처럼 전망이 장난 아니에요. 백패킹 해봤다 했잖아요. 야간에는 더 작살나요. 와, 진짜 멋있었어요. 황산 삼백사십칠 점 팔 미터. 운동되는 산입니다. 쉽긴 쉽죠. 운동되는 산이에요. 어, 모임 사람들끼리, 음. 자주 나오시는 정현 누나. 요즘 연관이 자주 안 나오고 힘들어서 그런가 바빠서 그런가. 그리고 식사자리 간단하게 먹고 들어갑니다. 운전을 하시는 분 따로 있, 있고요. 뭐 핑계지만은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, 간만에 황산 영상 올렸네요. 또 다른 산도 이제 올려봐야죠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